안녕하세요, 준앤윤티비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 카피바라 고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인기 차트 일 위입니다. 예. 너무 이걸 왜 이제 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재미있는 게임인데요. 이것은 이제 궁수의 전설 탕탕특공대를 같이 만든 게임의 회사인데 너무 재밌어서 구 챕터까지 와버렸어요. 예. 그리고 <laughs> 오래픽도 맞췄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챕터는 아주 쉬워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황금색 모래 언덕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이 진귀한 향료가 있습니다. 다음날
모험가 훈장을 보유하고 있어 스킬 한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스킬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 모험가 훈장을 제가 보유하고 있어서 그런 거고요. 초반 처음 시작하는 유저분들은 체력이 한 사백 몇, 공격력이 백 몇, 방어력이 몇일 거예요. 내가 업글 겁나게 많이 해놨어요. <laughs> 에픽 펫도 있고요. 어떻게 하는지 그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강인, 이렇게 하면은 스킬을 학습한 거고,
스킬 강의는 선택했습니다. 아니, 학습했습니다.
그러면은 적을 때리면은 일정 확률로 체력이 회복돼요. 그러니까 이 운빨, 그리고 이 다음날 전투, 이 한 이걸로 이제 하는 건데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운기계, 이거는 챕터 구까지 오면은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래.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럼 한번 돌려볼게요. 실패. 자, 그럼 이거 광전, 이거는 아, 이렇게 방어력 너무 좋죠? 공격력 너무 좋죠? 자, 이제 갑시다. 고블린은 원혼을 찾아 당을 복수하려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챕터 삼을 깨면 두 배속을 할 수 있습니다. 엄청 세요. <laughs> 너무 세요. 이렇게 반격 깼습니다. 마법 타워를 발견. 그럼 저는 일단은 큰 소리 외치기를 먼저 해봅니다. 음, 그 다음에 마법 타워 탐색을 해요. 안녕하세요?
야, 아까 그 주술사가 나왔네요. 야, 보호막이 순식간에 깎여요. 이거 어떡해요. 근데 보호막은 이제 펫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능력치에서도 일반 공격 보호막이라고도 있어요. <clears throat> 이런 거요. 일반 공격 보호막. 저는 일단은 화염타 이걸 할게요. 어, 또 나왔어요. 행운상인. 하! 오! 연타 mastery. 돌려. 망쳐. 돌려. 돌려. 오, 이거 너무 좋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최대 체력이 이십구 케이인 이유는 마-, 레벨업을 많이 해놔서 그런 겁니다. 토우가 쉬고 있대요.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아 기습하기 딱 좋습니다. 그럼 해봐야죠. 일로 와이! 내 체력이 십만이에요. 너무 세요. 갑자기 조금 커지면은 이게 분노라는 스킬이 발동된 거거든요. 이거는 아마 패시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스킵 할게요. 음, 이 십, 이 십 챕터까지 일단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 영지 같은 데를 와보면은 휴식이라는 게 있을 텐데 휴식을 누르면 체력이 회복돼요. 그러면 십일 차로 왔죠. 거대한 오크가 달려옵니다. 와, 엄청 커요. 체력이 오십만. 데미지가 엄청 세요. 너무 세요, 너무. <gasps> 이걸 어떻게 이기죠? 너무 센. 안 돼. 어! 이렇게 게임을 하다 보면 죽을 수도 있고 이렇게 보상을 줍니다. 학습한 스킬도 볼 수가 있고요. 뒤로 가기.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코인을 써갖고 능력치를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해서 상자도 열 수 있는데 이거, 이거는 하루에 한 번 딱 무료입니다. 이거는 이제 장비들인데 초보분들은 까, 그걸 까서 이런 걸 얻을 거예요. 이 일반 근데 거기 가서 우수한 걸 얻고 희귀한 걸 얻고 에픽을 얻고, 그리고 여기 가면은 S급 에픽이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영웅 보급 상자. 이것도 이제 십 회인가 육 회 까면은 에픽 장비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 가면은 제가 많이 깨서 그런데 도전의 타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도전을 하면은 싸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킵을 하면은 그 전투 결과를 보여주고요. 두 배속으로 하면 그냥 두 배속이 됩니다. 뒤에 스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겼네요. 다음 층 실패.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 탐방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상을 늘릴 수가 있는데, 이 에너지, 에너지 이거를 사용해서 이 에너지 사용, 사용을 해갖고 사용을 해서 <clears throat> 사용을 해서 여기서 이제 강, 강화를 한, 하고 그런 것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벤트에 가면은 경기장 이런 것도 있고 다른 사람 도전할 수도 있어요. 이 탐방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써서 그 에너지로 이거 탐방을 하는 겁니다. 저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열 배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근데 코인을 진짜 많이 줘요. 그래갖고 많이 얻는 경우에는 뭐 사백 케이를 얻을 수도 있고요. 엄청나게 많이 얻습니다. 오케이, 보너스! 전투 승리! 영지 발견. 보너스! 마시시오. 근데 이거 탐방이 열리게 되면 이 킹덤 방어전도 열리는데 호각이라는 걸 얻어서 이런 상자, 코인, 잼 같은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엄청나게 재밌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도 꼭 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순식간에 사십 케이가 모였어요. 보너스도 가끔씩 나와서 호각을 얻습니다.
이런 식으로 육십 일 정도의 그 그런 걸 하는데 이 육십 일까지 다 되면은 클리어를 합니다. 이렇게 보상을 엄청나게 코인을 많이 주죠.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러면은 오 급이 됐죠. 예이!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 카피바라 Go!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